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잘 지냈어요?
예, 예, 요즘 좀 바빠서.
어, 진짜 오랜만이네.
예, 여긴, 여기는 지금 El Cerrito Liquor라고 리, 리버사이드 캘리포니아 지역이고요.
여기 또 어디입니까? elcerritoliquor. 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항상 이제 allocated 버번 같은 걸 찾을 때 항상 인터넷에 제일 먼저 뜨는 가게예요. 여기 같은 경우 유명하다기보다는 여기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진 않은데 있는 거는 다 있다.
어, 여기가 유명한 데인가요? 오, 종류가 많다.
찾으시는 것들. 그래서 여기는 가격 위주보다는 어떤 selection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일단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면서 슬슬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
어, 잠깐 차 조심하시고
아유, 왜 이렇게 황량한 데 있네, 리커가.
따라오시죠. 일단 조금 가게가 어수선한데,
어, 일단 드, 들어오자마자 여기 미니어처들 쫙 있네.
예, 미니어처들 쫙 있고 이런 거는 한번 갖고 다니면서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Four Roses.
예, 이런 불렛이나 메이커스마크, 엘라이자 크레이그, 오, 블랜턴도 미니어처가 있네.
귀엽다. 어, 나 블랑톤 미니어처 처음 봐.
이런 거는 지금 여기 가격이 한 삼십 달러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가격 자체는 말이 안 되죠.
미니어처가 삼십 달러요? 와.
예. 지금 여기는 저도 처음 와보는 가게이기 때문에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둘러보셔야 될 것 같아요.
미니어처들 쫙 있고.
예. 일단 버번 섹션을 한번 가볼까요? 이쪽 보시면은 역시 대표 짐빔 있고, 예.
들어오자마자 짐빔이 딱 처음에 있고, 십이 불 구십구죠.
그 이쪽에는 진이랑 뭐 이제 moonshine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Moonshine이 뭐예요?
moonshine은 이제 버번을 숙성하기 전에 moonshine이라 그러는데 이쪽은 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진, 어, 진도 여기 종류가 많고.
그 이쪽 럼도 있고, 이쪽 가게는 굉장히 오래된 가게라서 조금 복잡하긴 한데, 예, 그래도 없는 게 없다는 점.
복잡하긴 하다. 막 주위에 막 박스들도 이렇게 막 있고.
예. <laughs> 이, 이 여기에서 이제 보물을 찾아내야 되는 거니까 이런 것도 로얄 살루 이십일 년이에요.
<laughs> 보물찾기요? 이 박스가 로얄 살루 이십, 이를 그 박스채로 그냥.
로얄 살루 이십일 년이 그냥 박스채로 널려 있는 거죠.
뭐 와인들도 있고, 어, 어, 이런 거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아니, 잠깐, 이거 뭐 많이 들어, 보, <laughs> 한, 한국 벌떡주?
벌떡주? 어, 어, 저도 처음 봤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궁금한데 하나 사봐요.
<laughs> 아, 이쪽으로 오시죠.
아니,
아, 저는 아직까지 젊기 때문에 벌떡주 같은 거는 안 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름이 되게 레어한데.
와, 이쪽 보시면은 진짜
아, 왜 이렇게 <laughs> 미로 같아? 던전 미로 같이.
말도 안 되는 잭 다니엘 십 년짜리도 있고,
잭 다니엘 십 년짜리.
잭 다니엘 십 년 Special Reserve, 이쪽도 잭 다니엘 십 년 있고,
오, 잭 다니엘 싱글 배럴 십 년 이런 거 진짜 보기 힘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런 것도 굉장히 찾아보기 힘들죠. Twice Barrel, 스프링뱅크 십 년도 있고, 잭 다니엘 십 년.
스프링뱅크가 원래 노란색 아닌가요?
스프링뱅크 노란색은 또 이제 십일 년, 십육 년, 이거는 local barley로 만든 것들. 와, 굉장히 selection들이 다양하죠.
와, 진짜 처음 보는 희귀한 위스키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쪽은 미로처럼 굉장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와, 진짜 미로 같아.
Harry. And where's are the bourbon sections? Next aisle? Okay, thank you. 버번 섹션은 왼쪽에 있다 그러니까 한번, 여기도 저도 처음 와본 거라서 굉장히 좀 미로 같은데,
어우, 뭐 찾는 재미가 있어요.
예, 이쪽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벌떡 가격이다 좀 알아보면 안 돼? 관심 없어요?
아이, 아이, 발떡 관심 없어요. 야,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것도?
콜로넬 이에이치 Straight Rye 같은 게,
아, 이거 원래 막 다른 데 보면 막 진열장에 <laughs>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막 박스째로,
예, 박스째로 막 그냥 막 널려 있네요.
그죠? 여기저기 주위에 로얄 살루트 여기 박스째로 널려 있고,
예, 막 말도 안 되는 것들,
딴 데는 진짜 진열장에서 꺼내다 될 것들이 막 널려 있네.
막 라세이 같은 것도 있고, 스카치로 유명한.
널브러져 있어. 오,
야, 위도우 제인 십삼 년이 그냥 이렇게 박스채로 들어와 있네.
야, 나중에 박스가 한번 하면, 박스 대기로 하면 버번 찾고 있는 거죠?
예. 예. 지금 어, 이쪽이 버번이네요. 야, 보시면은 지금 잭 다니엘 라인들, Bonded, 그리고 Bonded Rye가, Rye가 요번에 나온 건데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우, Bonded Rye 나는 처음 봐요. 이거 흔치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Old Forester single barrel도 있고, 그 찾기 힘들다는 스태그,
어? 스태그, 이거 전설의 그 유명한 그,
거의 최고급 라인이죠.
그게 여기 이렇게 그냥 진열장이 아니라 그냥 <laughs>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그 웰러 백오칠, 앤틱 백오칠.
와, 이글레어도 그냥 이렇게 막 나와 있네. 딴 데선 이거 구하기 힘든 건데.
예, 그렇죠. 그 밑, 예, 이거 가격은 여기는 정말 말도 안 될 거예요.
근데 가격들이 잘 안 붙어 있다. 여기는 약간 뭐 약간 주류 창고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지금 이쪽 한번 보셔도 뭐 잭 다니엘 싱글 배럴, 예, 괜찮죠.
오, 잭 다니엘 Barrel Proof 이거 괜찮죠? 오, 여기 또
그리고 Knob Creek rye, 이쪽은 rye도 있고, Knob Creek single barrel, 뭐 private barrel,
엔젤스 엔비 유명하고
예, Angel's Envy도 있고, 이런 거는 저도 지금 본 적이 없는데 일칠구이, 그 중에서도 Sweet Wheat,
달콤한 밀
예, 가격은 팔십 불인데 이게 지금 정가가 한 사십 불 정도 될 건데 그래도 구하기가 힘드니까 요즘 이게 트렌드가 이래서 조금 힘든 것 같아요.
팔십 불? 어우, 비싸다. 어,
가격이 정가로 팔기가 조금 그런 데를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요즘에.
다 시가야 무슨?
예, 그러니까 무슨, <laughs> 무슨 회도 아니고 맨날 시가를 붙여야 되니.
정찰제가 없어.
예, 그리고 이쪽은 Smoke Wagon들, 네바다에서 나오는, 네바다에서 나오는 Smoke Wagon인데, 예, 이것도 버번 위스키 괜찮아요.
이건 뭔가요? 스모크 왜건? 버번 위스키인가요? 오, 스모크 왜건.
예. 그리고 Smoke Wagon은 그래도 유명해요, 지금.
이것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스모크 왜건. 어,
예. Uncut 같은 거는 요즘에 찾기 힘든 건데 이것도 한 칠십 불 정도인데 칠십오 불이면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어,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이쪽은 바스타운 시리즈들 쫙 있고, 예, 바스타운도 유명하죠.
바스탄도 유명한 건가요? 가격들이 안 붙어 있어.
예, 가격은 굳이 여기서는 제가 살 거는, 오늘 살 거는 한 병 정도 있는데 가격들이 또 나쁘지 않은 것들도 있으니까.
어, 위도젠 좋아하잖아요. 요새 많이.
예, 위, 위도우 제인 십사 년, 그리고 요번에 제가 한 다섯 개 구매했던 데케덴스, <laughs> 데케덴스, 예, 그리고 십 년, 이게 제일, 예, 여기 다, 여기 있는 거 다 있어요.
다섯 개를 샀다고요? 다섯 개나 샀어? 다 있어요, 여기 있는 위도젠.
그리고 럭키 십삼이라 해서 십삼 년까지도 있고, 럭키 십삼.
가격은 지금 산 위도우 제인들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여기 가격은?
이거는 제가 구십사 불 구십구에 샀는데 구십구 불 구십구니까 뭐 오 불 정도는, 예, 충분히 괜찮아요.
음, 이해가 간다.
예. 그리고 게리슨 브라더스 있고,
게리스 브라더스 하나, 있,
예, 이거, 이거 있죠.
하나 있잖아요.
예. 아, 이거 없죠.
<laughs> 이제 헷, 이제 헷갈리는구나.
<laughs> 구아달루페고 후니드고, 예.
자기가, 지가 뭐 사든지도.
저는 스몰 배치. 그리고 뭐 위슬피그, 하이웨스트.
그 옆쪽을 보면은 이제 좀 스카치 섹션이랑 이제 Japanese 위스키 섹션이 있네요.
어, 어, 어디서 많이 본 유명한,
이제 하쿠슈랑 야마자키 백 년.
얼마입니까 가격 지금 백 년 여기는?
백 년이 이백오십 불이면 정가예요.
아, 정가.
예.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야마자키. 그리고 싱글 몰트 백이십오 불이면은 똑같은 거고, 하쿠슈는 백구십구 불이면은 좋진 않아요.
하쿠슈는 얼마입니까? 이거는 백 주년이 아니에요?
예, 이거는 레귤러.
야마자키는 백 주년.
야마자키는 백 주년.
백 주년은 똑같은 건데 가격만 더 비싼 거예요? 십이 년?
어, 완벽하게 똑같다고 볼 수는 없는데 <laughs> 그것도 기믹이 있기 때문에
나름 컬렉터들한테는 또,
예, 괜찮을 거예요. 그 이거 히비키, 이거는 Blender's Choice는 뭔지 모르겠네요. 저도.
어, 저도 처음 보는데 이거는.
예, 저도 하모니는 많이 봤는데,
그래도 야마자키는 구하기 힘든 것도 이렇게 <laughs> 진열장이 아니라 이렇게 선반에 놓여 있으니까
예, 가격도 이백오십 불이면 이거 정가인데, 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다른 데서 삼백 불, 사백 불까지 막 지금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지금 그러는데, 글렌드로낙 가격은 어떻게 돼요?
그리고 글렌드로낙 있고,
오, 나쁘지 않다. 오십삼 불 구십구면은.
예, 글렌드로낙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러니까 어느 가게를 가셔도 여러분들이 정가를 알고 계신다면은 그 중에서 좋은 것들을 찾아내는 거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싱글 배럴 십오 년에 백사십이다. 이거는 갖고 가셔야 돼요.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가져가야 되는 가격이에요.
이게 지금 백육십이 정가인데 백육십에도 못 구해요.
아, 이 발베니 싱글 배럴 십오 년.
예, 예, 이거 괜찮죠. 백삼십구 불 구십구.
어, 가격 좋다. 이런 것들 이제 하나하나 구하는 재미가 있네.
예. 이런, 이런 곳에서 보물을 찾아야 되니까.
보물들을. 오,
그리고 발베니 이십 년, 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도 Portwood가 지금 삼백까지 올라가 있는데 아직 이백팔십이면은 이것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네요. 괜찮다. 다 있죠 지금 발베니 시리즈에.
예. 그리고 뭐 십팔 년 sherry oak 같은 것도 지금 사백 불이 넘어갔어요.
여기서는 뭐 살 건 아니고. 맥캘란 셰리오크가.
예. 근데 여기는 사백이니까 더블 오크는 뭐 이거는 그나마 정가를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스카치 같은 거는 차라리 정가를 많이 가고 이런 버번 쪽에서 차라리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말도 안 되게.
이글리어도 이 정도 가격은 뭐 나쁘지 않네요. 다른 데도 한 오십오 불, 뭐 육십 불 하니까.
이글레어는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무슨 가격을 보고.
아, 제가 웰러를 잘못 봤네요.
지금 이 웰러는 이게 한 이십오 불 정도 하는 거를 육십 불에 받고 있으니까
아, 이건 좀 비싸. 근데 이글리어도 한 오십오 불, 육십 불 정도 하지 않나요?
이글레어는 사십 불? 예.
아, 그 정도.
근데 지금 웰러가 이 가격인데도 가-, 물건이 없어요.
이 스태그 같은 거 이거 여기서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구하기 힘든 스태그가 이렇게 널려 있는 게 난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육십인데 정가가 육십 불인데 여기서는 이백삼십 정도 할 거예요.
육십이 이백삼십이요? 사야 돼, 사야지.
그러니까 아니, 육십 불짜리가 이백삼십에 파는데 왜 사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물건들이 이렇게 널려 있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제 조금 여기서는 대충 이제 원래 있는 selection들 보여드렸고,
어, 여기 또 밑에도 뭐 랄세니도 있고.
예, 랄세니도 있고, 랄세니도 이제 wheat 위스키죠.
어, 랄세니 십구 불 이거 맞아요?
이거 괜찮아요. 예, 이 가격, 이 가격 맞아요.
아니, 이 가격이야? 원래 랄세니가 이 가격이에요?
랄세니는 괜찮으면은,
아닌데, 한 이십, 삼십, 삼십 불 넘는데 이거 괜찮은 가격인데, 프리미엄 라인인데?
아니, 랄세니는 한 십팔 불에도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괜찮은 데서. 예.
랄세니가 그래도 버팔로 트레이스나 이런 메이커스 마크보다 한 단계 위로 알고 있는데.
오, 제퍼슨 같은 것도 있고.
아, 제퍼슨 좋아하잖아요.
예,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못 사고 있어요.
아, 이거 아직 못, 못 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삼백 불인데,
이거 삼백 불이에요?
삼백 불 주고 이 가격에 이 버번을 사기에는
어, limited edition인데?
<laughs> 그런 거 속지 마세요. <laughs> 이제
<laughs> 어, 옆에 또 유명한 것도 여기 포 로지스 있고.
Four Roses Small Batch Select랑 Single Barrel Small Batch Russell's, 예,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어, 러셀 좋아하잖아요. 가격,
괜찮아요.
어, 이거 살만하다, 러셀.
예.
이십구 불이면은.
이제 제가 여기서 진짜 하이라이트, 정말 찾기 힘든 것들, 웬만한 것들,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은 갖고 가야겠죠.
어, 이거는 나도 사야 되겠다.
예.
<laughs> 온 김에 사야지. 잭, 어, 블랙 라벨도 이십구 불이고. 어, 이것도 유명한 또 달위니도 있네.
달위니는 달달해서 달위니?
네, 달위니 이거 맛있죠.
이쪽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는 케이스에 있는 것들.
아, 드디어 진열장인가요?
예. 여기는 야마자키, 하쿠슈 십팔 년들 이런 거는 천 불 넘어갈 거예요.
근데 십팔 년이에요. 어, 그쵸. 십팔 년.
그리고 히비키 삼십 년,
히비키 삼십 년.
그리고 헤이즐번 이십일 년, 스프링뱅크 이십오 년, 사천이네요. 사천.
사천 불.
예. 그 이십일 년이 천오백.
천오백 불.
그리고 히비키 이십일 년 있고, 그리고 Four Roses 이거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 special release인데 사백팔십이면은 가격이 좋진 않죠.
와, 포로지스가 사백 불이 넘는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블란, 블란튼 같은 거,
어, 이거 뭐야? 블랑턴 이렇게 널려 있어?
이거는 칠백이에요. 그러면은 칠백이면 이제 인터내셔널 에디션이 다시 역수입했다는 거죠.
칠백이면 인터내셔널. 오,
이런 거는 오리지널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지금 여기도 블랙 에디션이고 다, 예, 다 칠백짜리 인터내셔널.
다 이거 인터내셔널, 일본에서 많이 나오는. 그래도 구하기 힘들지 않나요, 블랑턴?
일본, 호주, 예, 그렇죠. 그래도 이 가격에는 뭐 원하시면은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뭡니까? 블랑턴.
이거는 이제 straight from the barrel이고, 예, 이게 지금 블랙 에디션이고
이것도 유명하잖아요. 와, 글렌 알라키도 삼십 년이 있네요.
삼십 년 있고, 위에도 이제 블랑톤들 다 있죠.
이천사백 불. 오, 이 블랑톤들은 뭐예요? 색깔들이 다 뭐 분홍, 녹색, 파랑색, 아주 신호등이야? 뭐야?
<laughs> 블랑톤들 이렇게 있고,
<laughs> 이거, 이거 무슨 블랑톤이에요?
저도 인터내셔널까지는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
와, 이거 컬렉터 하는 분들 진짜 눈 돌아가겠다.
이거를 다시 수출한 거를 다시 역수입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오리지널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반대쪽 케이스 가시면은 이쪽에 어, 여기 올드 카터들이
어? 이거 샀잖아요, 얼마 전에.
예, 배치 십일이 있네요. 그리고 four gate 이런 것도 굉장히 다른 데서는 막 케이스에 잠궈 놓고 하는 건데 여기서는 그냥 막 이렇게 그냥 막 널려 있으니까.
그냥 골라잡아.
그리고 이쪽 이제 케이스가 이제 최고급 케이스네요.
어, 여기가 최, 최고급입니까?
예. 이에이치 테일러 four grain 있고 뭐 Rickhouse C,
이에이치텐은 싱글 배럴이랑 스몰 배치밖에 모르는데 이런 것들도 있네요.
이거는 정말 이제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거. 그리고 이거는 윌렛 이제 구 년짜리 굉장히 찾기 힘든 거고, 페피
오, 페피 밴 윙클, 그 유명한
이십삼 년짜리 여기 페피가 다 있네요.
전설의 페피 밴 윙클들이 여기 다 있네.
그리고 조지 티 스택, 이제 스태그 주니어의 아버지죠. 조지 티 스택.
아, 아버, 아버지입니까?
예.
<laughs>
그리고 파커 헤리티지,
와, 이거 진짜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눈 들어가겠다, 여기.
그리고 이런 것들. 그 웰러 씨와이피비 four proof 십이 년 싱글 배럴.
아예 가격들이 붙여져 있지도 않아요, 여기, <laughs> 여기 것들은.
이 가격은 물어보지도 말아야죠.
가격들이 얼마입니까, 도대체? 아니, 이 페피 밴 윙클 이런 거 하나에 얼마예요?
이런 건 한 지금 한 사천 할 거예요. 사천.
내가 볼 때 오천, 막 육천도 받는데, 다른 가게에서.
아, 예. 이거는 사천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엘라이자 크레이그 십팔 년 있고, 이런 거는 보시지도 못했을 거예요. 이십 년.
아, 처음 봐요, 여기 오늘 처음 보는 것들이 많아.
이십 년이 삼천 불.
삼천 불.
근데 특이한 거는 이십일 년도 삼천 불.
어, 일 년 더 숙성시켰는데.
<laughs> 예. 그 이십삼 년이 천팔백.
어, 왜 더 싸요?
말이 안 되죠? 맛이 없었나 보죠?
<laughs> 원래 고숙성이면 더 비싼 거 아닙니까?
이십일, 이십일 년까지 숙성했다가 이십삼 년에 보니까 맛이 없더라. 그런 거죠.
아, <laughs>
<laughs> 이쪽 밑에도 이제 윌렛 Purple Top 있고, 예, 그리고 마스터 스킵 있고,
어, 이거 샀잖아요. 윌렛 퍼플탑 평가가 어때요?
어, 아직까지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믹터스 있고,
이건 얼마입니까, 가격이? 아까 이에이치 테일러 이거 구-, 보기도 힘들다고 그러던데.
이에이치 테일러 이런 거는 천팔백 정도 할 거예요.
발베니 사십 년은 또 처음 보네요.
예.
웰러도 여기 따, 따로 있고.
예. 여기는 가격들이 없는 편이라서,
대충 그래도 가격들 다 알잖아요.
예, 저는 다 정가를 알기 때문에 이런 데서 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건 또 뭡니까? 블랑톤이 또 이거 고급스럽게 또 이렇게 금색, 금박으로 딱 있는데.
예. 이것도 골드 에디션, 이거는 옛날에 나온 골드 에디션 같은데, 예.
와, 멋있다. 박스, 박스부터 멋있다. 아까 이 올드 카터 원래 이거, 이것도 되게 고가인데 이거 삼백 불 주고 구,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이백오십 정도?
저번에 삼백 불 주고 구매하지 않으셨나요?
이백오십.
오, 잘 구했네.
예.
원래 삼백 불 정도 하던데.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제가 어떤 버번들을 사는지 이제 박스가로 한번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뭐 살 게 있나요?
아, 지금 벌써 제 눈에 몇 개 들어왔어요.
아, 여기서도 몇 개 살 게 있다.
예. 다음 박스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